네, 이렇게 더운데도 자리를 계속 지켜주시고 저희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행히 좀 해가 좀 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저희도 리허설 준비하고 대기하는 동안에도 너무 진짜 식은땀이 나고 막 춥겠었는데 여기는 벌써 얼굴이 다 익으셨어요? 네, 벌겋습니다 벌써. 네. 자, 오늘 저희가 페스티벌 두 번째인데 저희가 입봉을 이 자리에서 했어요. 그때는 피크 페스티벌이었거든요. 이 세트장도 상황이 같았던 것 같아요. 양쪽에 무대가 있고 저희가 이쪽이었는데 두 번째 오니까 좀 덜 떨립니다. 첫 번째는 발발 떨면서 그냥 제가 무릎을 아주 두 무릎을 바닥에 막 기어다니면서 막 선배님 선배님 하면서 저희 음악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좀 덜 떨리고 그리고 응원해주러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저보다 저 뒤쪽에도 관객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빨간색, 파란색, 검은색 깃발들도 보이고요. 야, 이게 제가 주제에 안 맞게, 분수에 안 맞게 또 어깨 뽕 차서 또 출발할 것 같습니다. 이번 페스티벌이 저는 그렇게 들어서 조금 말랑말랑하고 상큼한 음악들이 많다고 해서 저희가 좀 센 음악을 하는 팀인데 다 걷어냈어요. 그래서 야, 이렇게 덥고 사람이 많고 이렇게 파이팅이 넘치셨으면 좀 좋은 뭐 힘센 음악들을 좀 꽉 가득가득 채워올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뭐 일단 뭐 이번 무대의 컨셉은 pitta 오마카세입니다. 앞에 저 뭐냐 뭐 앞에 에피타이저라고 하나요? 에피타이저부터 저기 매콤한 main dish 그리고 뒤에 화끈한 디저트까지 처음부터 쭉 그라데이션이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날도 더우니까 막 초반부터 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냥 이 바람에 이 공기의 흐름을 이 촉각으로 온전히 느끼시고 마지막에 한번 에너지를 분출해 주시면 됩니다. 스테이크 먹고 아 맛있다 이거 한번 해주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에피타이저는 네, 이카루스라는 곡입니다. 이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얇게 포를 뜬 생선회 같은 느낌인데, 자, 에피타이저 하나 드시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카루스 들려드릴게요.